여기는 완전히 현지인이 좋아하는
맛집입니다.
맛집.
네.
네, 저희들은 아주, 어, 조금 허름한데도 그래도 맛있고, 현지 사람들은 무조건 이쪽에 냉정리 오면은 들려야 되는 곳.
좀 허름해요. 네. 네네.
한 종류만 팔아요.
계세요. 좀 물을 가져오다. 네, 셀프예요. 네.
순댓국은 칠천 원, 육개장은 만 원.
연휴라서 사람이 없나 봐요.
그러네.
이 시간에 오면 거의 사람이 너무 많아서 좀 서 있을 때도 간혹 있거든요. 여기의 특징은 이게 배추가 속 안에 들어있어서 배추 때문에 시원해요.
응? 응.
오.
<laughs> 종류별로 많아.
네, 이렇게 보시면 여기 배추 있고 이렇게 고기 있고 선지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
반찬은 보니까 뭐 특별한 거 아니고 김치에다가 짠지라고 하죠, 이걸.
딱 김치에 그, 예, 무짠지.
예, 무짠지.
강화 분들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
예.
<laughs> 이런 거 많이 드시더라고요.
좋아하십니까? 그대는?
저는 별로예요.
저도 마찬가지로 반찬은 안 먹어도 이거는 되게 맛있게 먹습니다, 이거는.
<laughs> 네, 이거는 <laughs>
술 먹을 때 술 먹고 나서 이거 딱 해장으로 먹으면 아주 좋아.
네.
아, 뜨거워. 이 먹는 방법이 있는데, 이 고기 먼저 다 먹고 밥을 비벼서 먹을 것이냐, 밥을 먼저 넣고 같이 섞어서 먹을 것이냐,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데 저는 세 번째 뭐?
난 세 번째. 밥하고 같이 먹는다.
그게 두 번째야.
안 만다.
아, 안 말, 따로따로 먹는다?
응, 응.
저는 고기 먼저 먹고 나중에 밥을 섞어서 또 먹습니다. 그는 좋다.
오늘이 유월 육일이라 사람들이 없는 것 같아요. 차도 별로 없어요. 네.
오늘 특이하게 진짜 사람들이 없대.
응.
다들 어디 갔나? 멀리 갔나?
강화도에 오가는 차가 없으면 좀 쓸쓸한 기분이 든다.
아니면 다시 도시로 돌아갔나?
나만 혼자 섬에 갇혀 사는 듯한 그런 기분 말이다. 그러다가 강화대교를 건너는 차가 많아지면 저놈의 차들 때문에 온종일 차가 막힌다고 타박한다.
순대국, 순대국 뭐 다른가?
아니지.
안 먹으면서 저 빨간 치즈 같이 맞아.
너나 잘하세요.
밥은
밥 처먹었으니까 경제는 꼭 살려라이. 알겠냐? 경제를 살리겠습니다.
처먹었으니까 경제를 꼭 살려나이.
어땠어요? 맛?
맛있게 잘 먹었어요.